장면, 우리 장병들은 이 순간을 절대 잊지 못하겠는데요.
아, 이 바나나 좋죠, 지금.
<laughs> 예.
예.
저 바나나는 아까워서 못 먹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laughs> 예. 자, 4쿼터 시작됐습니다. 과연 5연패 탈출에 LG가 성공할지 아니면 삼성이 극적인 드라마를 연출할지 이제 10분만이 남아있습니다. top에서 길렌워터, 반대편으로 양우석. 자, 장민국을 따돌렸고 더블 클러치, 그러나 짧았습니다. 속공 전환 장민국.
자, outnumber. 아, 이게 3대2 처리를 못하네요.
아하, 예. 지공으로 전환하고 있는 삼성이고요. 박재현 앞에 지금 김종규가 라트리프를 마크하고 있습니다. 박재현 레이업 득점, 추가 자유투를 얻어냅니다.
저렇게 전투적인 자세도 때에 따라서는 필요하다는 거죠.
예.
결국 서울 삼성이 지금 격차를 좁히는데 실패하는 것은 야투 적중률이 33%밖에 되지 않고 있다는 거.
예.
너무나 야투 적중률이 부진하기 때문에 지금 만회를 못하고 있는데, 이 첫 번째 박재현 선수의 석점짜리, 아주, 이제는 16점 차.
석점 플레이 완성됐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수비 두 번이면 사정권 안으로 이제 들어올 수 있다는 거니까.
예.
자, 이게 이제 삼성이 여기서 파울이 나오더라도 아주 총력전을 펼쳐야 돼요.
예.
자, 풀코트 압박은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
네. 자, 한상혁을 빼줬고요. 정성우를 투입했습니다. 삼성에게는 이런 기회, 이 3쿼터의 기회를 놓치는 것과 지금 4쿼터의 기회를 놓치는 것은 정말 다른 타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제는 희망이 없어요, 만약에.
그렇죠. 김영환, 장민국의 수비 과정 파울입니다. 삼성의 4쿼터 첫 번째 팀 파울. 아, 그리고 장민국 선수는 이 파울로 개인 반칙 4개째 파울 트러블에 걸렸습니다.
그렇죠. 지금은 1대1 수비보다는 조금 함정을 만들어가는 수비가 더 바람직할 수 있는 거니까, 상대를 조금 혼란스럽게 만들어가는 것이 더 효과적일 수가 있어요.
예. 예. 수비 성공이 필요한 삼성. 또 이 흐름을 내주지 않는 데는 LG의 공격입니다. 정성우 직접 석점을 시도. 두 번째 넣었습니다. 또 한 명의 루키 정성우입니다.
자, 제가 지금 루키가 쉽지 않은 석점짜리인데, 그걸 과감하게 또 던지네요.
예.
<laughs>
1라운드 두 명의 신인을 보유한 LG고요. 장민국의 먼 거리 석점은 실패합니다.
그렇죠.
아, 이런 부분들이 또 누적된 타격으로 쌓일 수 있는 삼성이겠는데요.
조금 어떻게 보면은 정성우 선수의 석점 한 방은 삼성의 추격의 이 쐐기를 박는 거예요.
예. 김종규가 이 흐름을 이어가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두 점 성공. 정성우의 석점 성공은 팀뿐만 아니라 본인에게도 큰 자신감을 줄 수 있겠고요.
뭔가 지금 수비가 이게 허술하다는 게 계속해서 느껴지죠.
예, 정성우의 압박 수비입니다. 박재현 어렵게 하프코트에 넘어왔고요. 직접 돌파 멈춰섰고 바운스 패스. 장민국 뜨지 못합니다. 문태영 몸싸움이 치열합니다. 턴오버. 삼성에게 뼈아픈 턴오버가 나오고 말았습니다.
자, 작전 시간을 요청해 보고 있는 서울 삼성의 이상민 감독. 또 한 번 흐름을 탈 수 있는, 또 기회를 얻을 수 있는 박지현의 석점 플레이가 있었지만 턴오버가 나오고 말았습니다.
그렇죠. 그게 지금 왜냐하면은 상대 지금 5득점이 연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흐름 자체가 이제 주춤해졌다는 거죠.
예.
그 다음에 문태영 선수를 또 효과적으로 이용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 이런 것도 삼성의 이제 악재로 지금 작용을 하고 있다고 봐야 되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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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경기 현재까지 주요 장면 게임 트랙으로 함께 하시겠습니다. 2015년 11월 11일 바로 연패 탈출을 노리는 두 팀이 창원에서 마주합니다. 선취 득점에 성공했던 창원 LG가 무서운 기세로 연속 득점. 그 중심에는 길렌워터가 서 있었습니다. 1쿼터에만 8득점을 몰아친 길렌워터. 생일을 맞이한 이상민 감독이 창원에서 혹독한 생일의 창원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특히나 7분이 지나는 시점까지 득점을 1쿼터 올리지 못했던 서울 삼성이었고요. 그 흐름 자체를 역으로 이용하면서 창원 LG는 무서운 공격력을 선보여줬습니다. 특히나 선발 출장했던 기승호가 공수에서 맹활약을 펼치면서 김진 감독의 박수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1쿼터 7분이 지나서야 0의 굴레를 어렵게 어렵게 벗어났던 삼성. 결국 이 부진이 삼성의 이상민 감독의 자켓마저 벗게 만들었습니다. 자, 사실 이 1쿼터의 흐름이 오늘 경기 3쿼터까지의 전반적인 흐름 자체를 집약적으로 보여줬는데요.
그렇죠. 초반에 이제 기습적으로 LG가 이제 나왔던 것이 거기서부터 게임의 반전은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똑같은 경기의 내용이 지금 게임 내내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니까 그만큼 초반에 기선이 얼마나 무섭다는 것을 다시 한번 삼성은 오늘 경험을 하게 되는 게 아니냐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렇죠. 예. 예. 더군다나 보통 기선제압이 아니었습니다.
네.
17대 0, 19대 0까지 가는 격차였고요.
그렇죠.
그 흐름을 쉽게 내주지 않고 있는 창원 LG 호기 있게 또 한번 양우섭이 들어가면서 패스를 건넵니다. 원드리블 이후에 석점 시도 김경환 꽂아 넣습니다.
자, 수비를 모아놓고 결국은 아웃사이드의 패스에서 결국은 석점짜리.
예.
이게 이제는 뭐 어떻게 보면 완전히 절망 속으로 몰고 가지 않았느냐, 서울 삼성을.
예.
그래도 이 절망은 이 삼성 선수들의 강한 의지를 꺾어 눕힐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사실은 절망은 죽음보다 더 무서운 현상이기 때문에 이 삼성이 힘을 내야 되는데. 자,
일단 김준의 슛이 빗나갔지만 오펜스 리바운드 후에 putback 플레이 이마저 들어가지 않자 아쉬워하는 문태영입니다. 하지만 자유투 두 개를 얻어내는 문태영. 사실 앞선 2라운드 맞대결 바로 문태영이 저 자리에서 많은 오펜스 리바운드 이후에 putback 플레이 득점이 있었고요.
예, 그렇죠.
예.
근데 이게 점수 차이가 너무 많이 벌어지다 보니까 의욕 지금 꺾인 상태에서 삼성이 게임을 임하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산발적인 개인 플레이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추격을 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 예. 그 어느 때보다 단합된 팀 플레이가 더 필요한 시점이 아닐까 싶은데요.
예, 그렇죠.
일단 첫 번째 자유투를 성공하는 문태영 선수입니다.
사실은 이제 이렇게 위기 상황, 아까 이제 오프닝 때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빈치 상황이 왔을 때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능력이 좀 배가가 돼야 되는데 삼성이 거기를 탈피하는데 이게 힘이 많이 나질 않고 있다는 얘기예요.
예. 예, 그리고 예.
그렇죠. 그래서 이런 방법들이 빨리 나와야지만 결국 우승권으로 다가갈 수 있지 않겠냐.
예.
또 이렇게 진단을 해볼 수가 있네요.
지금은 묘기를 부리는 길렌워터가 득점 인정과 자유투까지 얻어냅니다. 지금도 본인이 앞선 수비를 달고 그대로 슛을 시도해 봤었고요.
그렇죠.
길렌워터 이 득점으로 오늘 경기 14득점째.
아마 삼성도 과연 이런 게임이 나올 수 있냐 하는 것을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을 거예요.
예.
이건 뭐 저도 이런 두 팀의 게임을 이렇게 예상을 하지 못했는데 결국은 이게 아주 뭐 일방적으로 지금 무너지고 있는 삼성이네요.
예. 추가 자유투 성공하는 길렌워터 격차를 또 한번 벌려놓고 있습니다. 78대 53. 대각지점 임동섭 석점 짧았습니다. 오늘 임동섭이 5개 석점을 시도해서 단 1개 성공에 그치고 있습니다.
그렇죠?
빠른 움직임 양우섭 바운스 패스. 스틸 시도했던 이동엽의 손에 맞고 벗어났습니다. 기승호 선수를 다시 투입해주고 있는 LG의 김진 감독, 김종규에게 휴식을 주고 있습니다.
자, 삼성이 이렇게 무너지면 다음 게임에도 영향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결국은 삼성은 이 남은 7분 8초 동안의 게임의 승패를 떠나서 어떤 이제 삼성의 그런 의지는 보여줘야 된다는 건데, 쉽지 않죠?
예. 기승호가 투입 이후에 좋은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 사실 오늘 베스트 5에 이름 올렸던 기승호가 문태영을 초반부터 참 어렵게 만들어줬었고요.
네.
론 하워드 2점을 만회합니다. 80대 55. 두 팀의 3라운드 맞대결 6분 46초가 남았습니다. 김영환 선수 앞선 경기 부상을 입고 오늘은 벤치에서 시작했지만 이후에 5득점을 올려주고 있고요. 정성우 바운스 패스, 길렌워터 반대편 김영환 들어가는 과정에 하워드의 파울입니다.
네, 이미 라틀리프도 빠져 있고, 그래서 삼성이 어느 정도는 게임을 약간 포기한 듯한 그런 이제 느낌이 있는데, 그만큼 LG로서는 더더욱 쉬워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예. 예. 라틀리프가 오늘 27분 정도를 소화하면서 13득점 12개 리바운드를 기록했는데요.
네,
현재는 론 하워드가 코트에 나서 있습니다. 루키 정성우 반대편으로 넓은 시야를 보여줬고요. 양우섭이 이 석점 성공으로 호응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또 들어가죠. 지금 6분이 더 남았는데 83점을 허용했다.
정성우의 어시스트. 예. 턴오버 이후에 유파울이 선언됩니다.
Unsportsmanlike 파울이죠.
예. 자유투 2개와 공격권 루키 정성우가 또 한 명의 루키 이동엽을 괴롭게 만들었습니다.
결국 각 팀의 루키들이 이 코트를 뜨겁게 달구면서 자신들이 조금씩 이 경험을 늘려가고 있는 현재 분위기인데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1쿼터에 이 스코어 차가 벌어질 때 7분 만에 어떻게 보면 7분이 다 돼서 2득점을 했는데 빨리 거기에서 수습을 하지 못한 게 1차적인 이제 삼성의 오늘 페인이 될 수가 있는 거고, 예, 거기에서 예, 전체적으로 또 이제 선수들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급해지니까 어떤 이제 조직력의 게임을 하지 못하고 있는 거, 수비가 극도로 이제 무너지고 있다는 거, 이런 것이 어우러지면서 오늘 게임을 결국 이제 어렵게 몰고 가지 않았나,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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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정확도가 높은 편인 문태영 선수가 오늘 두 점수 시도도 13개 중에 5개 성공에 그치고 있었고요.
네.
초반에 어려움을 겪었던 삼성이 그 흐름을 쉽게 뒤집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공권의 강점을 가지고 있는 삼성이지만 제공권도 지금 LG한테 뺏기고 있다는 거, 예, 그만큼 여러 가지로 이중거를 어렵게 겪고 있다고 봐야 돼요.
예. 외곽에서 볼을 돌립니다. 정성우 시간을 체크했고 크로스오버 이후에 두 명 사이에서 패스를 건넵니다. 양우섭 1초 남은 상황 득점 성공. 1초면 충분했습니다.
예, 버저비터죠.
예. 지금도 양우섭과 이 루키 포인트 가드 정성우의 합작품이 나왔는데요.
예,
두 선수가 호흡을 점점 맞춰 나가고 있고요. 아, 두 점 시도 일단 김준일 hustle play를 살려놓습니다. 론 하워드 코너 쪽으로 김준일 달라드 수비 두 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신이 없어요.
예.
예, 그만큼 이제 이 자신감마저 이제 떨어져 있기 때문에 결국은 더 일방적인 게임에 3쿼터에 19점까지 같은 점수가 더더욱이 이제 벌어지고 있다는 거.
예. 예.
예, 그런 이제 아쉬움을 갖는 게임을 오늘 삼성은 펼치네요.
특히나 김준일 선수는 오늘 6개의 야투를 모두 실패하면서 무득점에 그치고 있고요.
예,
김준일, 라틀리프, 문태영 이 삼각 공격 편대가 좋은 활약을 펼치지 못하면서 패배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데뷔전을 치르고 있는 달라드 스텝 백 이후에 석점 시도 길었습니다. 리바운드 론 하워드. 아, 지금도 착지 과정에서 조금 충격을 입었었는데요.
예,
네. 두 명 사이를 뚫어냈습니다. 그리고 직접 더블 클러치 들어가지 않았지만 김준일 tip-in 득점. 아, 김준일 선수 오늘 경기 4분 40초를 남겨둔 상황에서 첫 득점이 나왔습니다.
예, 이게 30점. 자, 이게 이제 3라운드란 말이에요.
예.
두 팀이 1승 1패.
그렇죠.
자, 이게 참
원드리블 이후에 두 점 올려놓은 달라드입니다.
어이없는 이 점수 격차가 지금 벌어지고 있죠.
아직 세 번의 맞대결이 더 남아있는 올 시즌인데요.
예,
오늘 이 점수차는 향후 남은 경기에도 영향을 줄 수 있는 격차입니다.
그렇죠.
이동혁 패스를 전개합니다. 김준일. 스텝 백 이후에 임동섭 석점 길었습니다.
남은 시간은 4분 6초.
어떻게 손을 써볼 수가 없는 거죠.
아하, 예.
선수들의 야투가 저렇게 뭐 30%를 이렇게 밑돌면 어떻게 이제 해볼 도리가 없다는 거예요.
예. 그렇죠.
예.
또 한번 비하인드 백 드리블 이후에 더블 클러치 하워드 들어가지 않습니다. 또 한번 리바운드 이후에 putback 플레이 임동섭의 득점입니다. 하지만 어렵게 어렵게 득점을 만회하면서 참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 삼성이고요.
예.
창원 LG 김진 감독이 작전 시간을 요청했습니다.
왜냐하면 두 팀은 여러 가지의 그 라이벌 관계 있잖아요.
예.
전자계통도 그렇고 또 이 기업이라는 이미지, 이 30점을 또 이렇게 진다는 거, 이게 삼성의 자존심이 과연 이게 허락할 수 있냐는 거, 참 안타깝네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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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putback 득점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89대 59, 격차는 여전히 30점 차입니다.
예.
이 30점 차를 쉽게 좁히지 못하면서 LG 홈팬들은 더욱더 이 분위기를 만끽하고 있는 창원실내 체육관입니다. 앞선 맞대결은 1승 1패, 하지만 홈에서는 역시 창원 LG가 승리를 거둔 바가 있었고요.
예.
오늘 승리를 거둔다면 창원 LG는 삼성과의 홈 경기 6연승을 질주하게 됩니다. 아, 이 LED 조명의 효과를 이렇게도 누리고 <laughs> 있는데요.
예.
<laughs> 네.
조금만 어두웠으면은 뭐 나이트클럽하고도 뭐 이렇게 아주 견줄 수 있는 그런 조명의 이 아주 여러 가지 효과를 내줄 수 있네요.
<laughs> 예. 홈팬들은 더욱더 이 축제 분위기를 만끽할 수 있는 실내, 창원 실내 체육관의 분위기입니다.
5연패 중에 있었기 때문에 결국 오늘 이런 이 많은 점수 차이로 리드를 해갈 수 있는 거는 LG의 어떻게 보면 또 자신감, 분위기를 띄우는 데는 아주 오늘 좋은 게임을 LG가 펼치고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으네요.
예. 네. 아, 이 장병들 오늘 잊지 못할 11월 11일을 지금 만끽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지금 입이 너무 귀에 걸려 있는데요.
오늘 바나나를 이렇게 그 가래떡하고 이렇게 같이 제공을 해줬으면 더 좋은 의미가 있었을 텐데.
<laughs> 예. 아, 역시 또 어린 장병들에게는 이 누나가 그냥 누나가 아니잖아요.
아, 그렇죠.
네, 연예인 같은 누나인데요.
네. 아, 그럼요.
네. <laughs> 예.
인기 절정이죠.
아, 경기에 관심이 없어요.
게임에는 관심이 없어요, 지금. 예.
<laughs> 인바운드 패스가 진행되고 있지만 여전히 이미 승리를 확신했기 때문에 그런 것 같고요.
그렇죠.
정성우, 이시준의 마크, 수비 강도를 높이는 이시준. 그러나 볼을 살려내고 있는 기승호입니다. 마지막 순간 라인을 벗어나면서 LG 공격권. 이호연 선수가 교체 투입된 삼성이고요.
아, 이제는 좀 이 치어리더분도 휴식 시간을 가질 수 있겠네요.
<laughs> 이제는 뭐 이게 타이밍에 양쪽이 뭐 다 같이 이제 어떻게 보면 전부 식스맨으로 이제 나와서 게임을 치르고 있다고 봐야 되겠네요.
<laughs> 예. 예. 예, 김영환 왼손 레이업 득점 성공합니다. 아, 어느새 91득점에 올라서고 있는 창원 LG입니다.
에,
사실 이런 부분도, 이런 강력한 공격력이 바로 지난 시즌까지 창원 LG의 컬러였는데요.
에.
91대 59. 지난 시즌 팀 득점 1위 창원 LG가 오늘 91득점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 반면 삼성은 외곽포 오늘 말을 듣지 않고 있고요. 공격권이 LG에게 넘어갑니다. 7개 석점포를 시도했지만 하나의 성공에 그치고 있는 임동섭 선수고요.
저렇게 마지막까지도 선수가 자기 컨디션을 유지하지 못한다는 거, 다음 게임에도 분명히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거니까, 마지막까지 좀 더 분발을 해야 돼요, 삼성 선수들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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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등번호 11번의 이주윤 선수가 투입이 됐습니다. 이주윤과 최승욱이 투입된 창원 LG고요. 이주윤 바운스 패스 달라드에게 KBL 데뷔전 현재까지는 12득점 5개 리바운드 기록하고 있는 조시 달라드. 정성우에게 외곽에서 베이스라인 돌파 스핀 무브 기승호. 그러나 김준일의 수비 방해. 이준 반대편은 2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김준일. 빠르게 공격 전환하고 있는 삼성. 이호연 김준일 선택. 그러나 턴오버.
아, 실책이야.
마지막까지 원할 찾아 삼성의 공격 뒤쪽으로 조시 달라드 더블 클락 득점 인정 상대 반칙. 팬들에게 마지막 순간에도 짜릿한 순간을 선사합니다. 자, 그런데 그 과정에서 론 하워드의 수비에 안면에 좀 충격을 입었던 모습인데요.
그렇죠. 지금은 어떻게 보면 삼성은 지금 이게 벤치뿐만이 아니라 뛰는 선수들 다 같이 반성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예. 아하, 예.
이렇게 두 팀의 격차가 지금 아주 완패를 하고 있는 건데 이것이 어느 누구 혼자만의 책임은 아닌 거고, 그만큼 이제 분위기를 만들어가지 못했다는 책임은 있는 거지만, 선수들의 다음을 위해서라도 좀 더 남은 시간에 분발을 해서, 어떤 분위기를 띄우고 지더라도 져야죠.
예. 네.
지금 이게.
그렇죠.
예.
이제 3라운드가 시작되는 시점일 뿐이고요.
그렇죠. 예.
아직도 레이스는 길게 남아 있습니다.
예.
삼성 입장에서는 오늘 패배를 만약 하게 된다면 5할 승률은 이제 무너지지만 여전히 기회는 남아있는 시즌이고요.
예.
LG가 5연패 탈출을 더욱더 노리고 있습니다. 탭 패스 이후에 최승욱 레이업 득점, 달라드의 어시스트입니다.
LG는 100점 맞추겠는데요, 오늘.
96득점이고요. 여전히 2분이 남았어요.
이게, 예.
패스아웃 이시준 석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다툼 최승욱이 따냈습니다. 1라운드에 많은 리바운드를 따내면서 승리를 이끌었던 최승욱이고요. 패스를 전개했고 석점포를 가동하고 있습니다.
예.
안정환.
안정환 선수.
안정환까지 실수를 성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라인을 밟고 쐈기 때문에 2점이었고요. 이제 98득점. 석점 삼성 이번에 들어가지 않았지만 이호연의 오펜스 리바운드. 레이업 컷인 플레이 성공합니다. 자, 1분 30여 초가 남은 상황, 이제 창원 LG가 100득점에 도전을 하는 공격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아, 삼성으로서는 뼈아픈 오늘 경기가 되겠는데요.
어떻게 보면 이게 뭐 두 팀의 라이벌 관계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 뭐 이게 참 충격적인 어떻게 보면 완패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예. 예. 정성우 패스를 어렵게 전개했습니다. 최승욱 shot clock 1초 남은 상황. 짧았습니다. 탭 아웃, 또 한 번의 탭 아웃. LG가 공격권을 지켜냅니다. 이지훈 석점 in and out. 그러나 또 하나의 오펜스 리바운드. 자, 발라드 선수가 김준을 앞에 두고 패스를 전개합니다. top에서 최승욱 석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삼성이 이제 어렵게 공격권을 되찾아왔고요. outnumber 상황, 임동섭이 타이밍을 조절하면서 two shot 자유투 두 개를 얻어냈습니다. 아, 오늘은 일단 패배가 거의 직면한 삼성인데요. 남은 경기를 위해서 어떤 점들의 보완이 좀 필요해 보이셨나요?
예. 그래서 이제 오늘 그렇게 기선제압을 당하면서 첫 득점을 늦게 올리는 1쿼터의 어떤 그런 것이 4쿼터 내내 전개가 됐다.
예. 예.
분위기 반전을 하지 못하는 삼성이었기 때문에 이제는 이 레이스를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경험을 했을 거니까 두 번 다시 그런 이제 실수를 삼성은 범하지 말아야 되겠죠.
예. 예, 삼성으로서는 믿기지 않는, 믿을 수 없는 98실점의 오늘 경기가 되고 있고요.
예.
자유투로 만회를 하면서 98대 63, 남은 시간은 40여 초에 불과합니다. 창원 LG 오늘 정성우, 한상혁 이 두 명의 루키들이 모두 7득점 고른 활약을 펼쳐줬고요.
예, 그렇죠. 게임 리딩을 보편적으로 신인답지 않게 이제 해주고 있다는 거.
예.
예.
예. 또 경기를 거듭할수록 좋은 활약들을 이어가고 있고요. 페이크 이후에 여유롭게 이준의 석점포가 홈팬들을 일으켜 세웠습니다.
예. 자, 이게 어떻게 보면 100점을 또 넘어갔다는 것은 삼성의 이제 수비력이 문제가 되는 거니까 더더욱 이제 참 기분 나쁜 이 이제 101점이에요, 지금 삼성으로 봤을 때.
예. 예. 11월 11일 스코어는 또 101점입니다.
예.
공교롭게 101점을 또 만들어 놓은 LG의 화끈한 공격력이 오늘 창원 실내체육관에서 펼쳐졌고요. 자, 남은 1초까지 지나면서 경기 끝납니다. 101대 63. 창원 LG가 삼성을 상대로 대승을 거두면서 5연패에서 탈출했습니다.
예. 오늘 시종일관 이 1쿼터가 승부를 가른 쿼터가 되고 말았는데 그만큼 이제 오늘 삼성은 어려운 경기를 펼칠 수밖에 없었다는 거.
예. 예.
이런 것이 자극제가 돼가지고 다음 경기에서는 이런 룰을 범하지 않나 그런 게임을 해야겠다는 좋은 경험을 하지 않았나 이렇게 이제 생각해 볼 수가 있겠네요.